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한국첨단소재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한국첨단소재 주가의 반등의 조짐이 서서히 보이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중요한 부분은 제가 계속 강조드린 이 5,000원대 초반 라인은 지속적인 반등의 포인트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최근에 계속해서 5,000원 초반 라인이 오면은 이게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움직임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 이 구간에 대해서 강조를 드린 이유는, 자, 시가총액 1,000억, 우리가 기업의 바닥을 판단할 때, 주가의 바닥을 판단할 때, 자, 뭐 여러가지 주식에 대한 보조지표가 또 있을 겁니다. 차트적인 보조지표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가치적인 보조지표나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이거는 차트보다 가치로 판단을 해야 된다 그랬죠. 기존에 이제 시가총액이 200억 정도 하던 주식이 1,500억 정도까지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정을 받는데, 이 조정을 받는 중간중간에 양자 컴퓨터에 대한 호재들이 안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주가의 상승이 시원치 않았죠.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이 이 지지선을 기준 잡아서 매집이라는 걸 지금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따라가야 되겠죠. 보시면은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 말씀드린 이 5,000원대 초반 라인이 도달할 때마다 주가가 급등이 나와요. 급등이 나오죠. 그러면 뭐예요? 지금 여기서 대량 매수가 들어온다라는 거거든요. 이 라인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좀 캐치를 하고 이 구간에서 좀 적극적인 전략을 취해야 된다. 특히나 지금 양자 컴퓨터 산업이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가 양자 컴퓨터 상용화가 20, 30년 걸린다라는 발언 때문에 폭락을 했어요. 그 뒤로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이야기가 나와도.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다시 한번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엔비디아의 발언이 바뀔 만한 이슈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3월 GTC 이 양자데이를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젠슨황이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 지금 3월 예정된 GTC 2025에서 양자 컴퓨터를 전면에 내세울 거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죠. 근데 CES에서는 양자 컴퓨터 상용화가 먼 미래라는 비관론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왜 젠슨황이 이렇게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갑자기가 아닙니다, 사실. 자, 여기서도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양자데이 퀀텀 날은 GTC는 엔비디아가 양자 컴퓨터 생태계를 주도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알리는 상징적인 이벤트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게 사실 굉장한 주가적인 부분에서는 호재가 될 수 있고 한국첨단 소재에게 정말로 엄청난 호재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아셔야 되고, 특히나 이 GPU와 양자 컴퓨터를 연결하는 하이브리드 컴퓨터 기술을 강조할 거다라고 하죠. 우리가 자동차도 그래요. 전기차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지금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있지 않습니까? 가솔린과 전기 배터리로 가는 그런 것들이 이제 컴퓨터 시대에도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이 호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첨단 소재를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되고, 지금 양자 컴퓨터 개발 소식에 급등하고 엔비디아 때문에 폭락한 주가가 그러면은 엔비디아의 이 악재가 해소되면 이제는 상승하는 이 가도를 다시 달릴 수 있다. 그 지지점이 어디냐? 제가 말씀드린 5,200원에서 5,300원 요 라인이라는 거죠. 그 라인에서 계속해서 지지가 나왔었다. 그래서 우리가 매집 전략을 좀 잘 수행을 해야 되고, 우리가 언제까지 매집을 해야 돼요? 자, GTC 2025가 시작되기 전까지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목표가, 어디까지 목표가를 책정할지 이거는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정보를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분들이 그냥 여기서 본다면은 그런 건 정보가 아니죠. 그거는 정보의 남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소수만 진행을 할 거고요. 문자로 한국첨단소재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관련 자료랑 제가 문자 쏴드릴 겁니다. 그리고 한국첨단소재의 목표가 시그널 이 관련돼서 다 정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연락 주시는 분들만 제가 진행할 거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지금 주가 저는 굉장한 기회라고 봅니다. 3월 지금 호재가 나오기 전에 정말로 마지막으로 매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판단하고 이 기회가 올 때 여러분들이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5년 구독자 이벤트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소통방에 초대를 드릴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소통방에 초대를 드리는데 어떤 혜택을 제공해 드리냐? 무료 추천주 매일매일 제공해 드립니다. 매일 두세 종목 정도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최소한 3%에서 많게는 10에서 15% 드릴 수 있는 그런 무료 추천주 제공을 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 굉장히 적중률 좋고요. 지금 90% 이상의 승률 나오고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이 굳이 매매를 하지 않으시고 그냥 보기만 하셔도 됩니다. 보기만 하고 이 전문가가 얼마나 잘하나 지켜만 보셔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주도 섹터. 자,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는 섹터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런 섹터들에 대한 매집 전략을 같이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전략들도 함께 나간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시황정보 브리핑 매일매일 오전 오후 그리고 장중에 중간중간 시장의 특이점이나 중요한 뉴스 같은 내용들 있으면 그 내용까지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편해하지 마시고 이런 정보만 받아도 여러분들 돈 되는 정보입니다. 이런 정보들만 받아도 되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유 종목에 대한 전망들 궁금하실 거예요. 보유 종목에 대한 리뷰 써드리고요. 그리고 대응 전략 리포트까지 발송해드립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전략 리포트 이런 것까지 다양하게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제 전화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 초대를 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리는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 바로 세력들이 몰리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이거를 모른다면 상승장에서도 수익을 내는 게 매우 어렵죠. 근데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더더욱 수익 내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 김프로가 제작한 세력 검색기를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은퇴하시고 집에서 간간히 취미활동으로 매매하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종목 발굴하기 쉽게 저희가 세팅 방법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쁜 직장 생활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한 수익 검색기까지 최적화를 시켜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검색기 사용 설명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제 전화번호 010-5765-2186, 자, 이쪽으로 문자 한 통 주시고 서비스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검색식 이런 식으로 저희가 체계적으로 지금 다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에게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검색기 받으실 분들 지금 제 전화번호 010-5765-2186 이쪽 전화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투자 방향성을 완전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벤트 기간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고 이번 주에 마감이 되니까 지금 빨리 받아가시는 게 좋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세력의 움직임을 도대체 어떻게 쫓아갈 수 있는지 그 노하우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는 이 검색기, 데이터 검색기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이 데이터 검색기는요, 상장 종목 2700여 개 중에 세력이 진입한 상승 종목을 추적 분석해서 세력들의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추적을 하고요. 세력의 매수 강도를 단계별로 표시해서 지금 어떤 종목이 강력한 세력이 유입되고 있는지, 세력들의 자본의 이동 흐름과 매수 강도를 눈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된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계별 정보를 통해서 현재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강도로 매수를 하고 있는지, 어떤 섹터를 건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 역시 우리가 여기 데이터에서 추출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 검색기 세팅만 해두셔도 오늘 시장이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세력들이 지금 어느 종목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자금을 투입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매수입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세력주를 단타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총 10단계로 구성된 이 세력 추적기를 받아가실 분들 계시다면은 지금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위쪽에 010 5765 2186 검색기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 검색기 설정 방법과 이 방법이 표기된 제 엑셀 파일 있거든요. 이 파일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모니터에 세팅을 하시고 이 활용 방법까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번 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니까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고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